자, 어떤 할머니가 글을 배우고 쓴 시입니다. 3억 7천 제목입니다. 너는 글 잘 모르니까 내가 알아서 할게. 고마운 친구와 화장품 가게를 시작했다. 명의도 내 이름, 카드도 내 이름으로 해준 친구가 너무 고마웠다. 어느 날 친구는 은행 대출을 해서 도망갔고 나는 3억 7천만 원의 날벼락을 맞았다. 아들 방까지 빼서 빚을 갚으며 글만 알았어도 글만 알았어도 가슴을 쳤다. 나는 기를 쓰고 공부를 시작했다. 이제는 은행도 혼자 가고 사인도 한다. 사기당한 돈 3억 7천이 글 배우게 된 값이다. 잘 쓰셨죠? 기를 쓰고 글을 배웠대요. 자, 이분은 돈 문제입니다. 몰랐다라고 하는 것이 3억 7천만 원으로 나타났어요. 그런데 이것이 어떤 경우에는 생명과 연결될 수도 있는 거예요. 몰랐어. 이건 답이 될 수 없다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나라에서요, 거북선을 복원하려고 애를 많이 썼습니다. 전문가들을 불러다가 많이 애를 썼습니다. 그런데 거북선을 복원을 못해요. 이유가 뭐냐? 여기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요, 이순신의 거북선을 복원하지 못하는 이유는 명백합니다. 뭐죠? 설계도가 없어요. 설계도가 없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여기 그리고 실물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것을 묘사한 기록도 정확한 것이 없습니다. 어떤 기록에는 철판이 깔렸다. 어떤 기록에는 나무 위에 못 박혔다. 기록이 다 달라요. 어떤 전문가는 얘기합니다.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거북선대로 만약에 만든다면 물속에 가라앉을 거라고. 용의 머리도 앞부분 용두가 있잖아요. 다 달라요. 자료마다. 결국에 복원을 못합니다. 그러면 거북선 하나도 설계도가 없어서 복원을 못합니다. 만약에 하나님을 명확하게 증명하는 것이 없다면 하나님이 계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을 거예요. 이거는 교회를 다니고 안 다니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학교에서 배웠던 거 기억하시죠? 물속에서 생명체가 시작이 됩니다. 물속에만 있는 것이 너무 깝깝하니까 나가보자 육지로. 그래서 뒷다리가 쑥 옆다리가 쑥 이래가지고 이래저래 해가지고 사람 됐다고 얘기합니다. 이걸 우리는 학교에서 배우는데 많은 사람들이 인정합니다. 과연 사실일까요?
누구도 시작을 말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시작은 아무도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기 시작에 대해서 먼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영상을 먼저 하나 보겠습니다.
결국 우주와 생명의 기원에 관한 것이다. 과학자들에 따르면 우주는 커다란 폭발, 즉 빅뱅으로 시작됐다고 한다. 그러나 빅뱅이 어떻게 시작되는지는 설명하지 못한다.
과학이라는 것은 특별히 한계가 있거든요. 특히 저희 천문학 같은 경우도 그렇고 생명진화론도 그렇고 제1원인까지 설명할 수 있는 것이 아니거든요. 제1원인은 아직도 설명할 수 없고 또 관측적인 실험적인 증거가 없습니다. 우리는 단지 우리가 실험이나 관측으로 검증 가능한 영역에서 이러이러하게 우주의 역사가 전개되었구나 하는 걸 알 뿐이지 처음에 어떻게 전개되었는지는 증거가 지금 없기 때문에 모릅니다. 그러니까 모른다고 하는 것이 정직한 고백인데.
자, 지금 전문가의 이야기를 들으신 겁니다. 시작 모른다. 왜? 증거 없다. 다시 말하면 과학이라고 하는 걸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는데, 과학이라고 하는 두 글자는 실험이 가능한 영역 안에서의 결과예요. 근데 진화론이 어떻게 과학이 될 수가 있죠? 실험이 안 되는데? 수십만 년, 수백만 년 또는 수십억 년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걸 진리라고 받아들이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이 내용을 한번 잘 들어보셔요.
인간은 가장 진화한 동물에 불과하고 약자가 밀려나는 것이 순리이기 때문에 앞서 살펴본 많은 사회병리 현상이 묵인되는 것입니다. 인간과 모든 생물의 공통조상은 유인원과 파충류, 식물과 단세포까지 거슬러 올라간다는 것이 진화론입니다. 문제는 이런 이론들의 실체나 증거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 이분은 미국의 대표적인 진화론자입니다. 화석들은 종의 진화를 말하지 않으며 다윈이 예상한 중간종 화석은 발견되지 않았다. 창조론자가 아닙니다. 진화론자입니다.
이런 사실은 진화론자들도 인정하는 것입니다.
진화론은 입증되지 않았고 입증될 수 없다. 다른 대안이 없기 때문에 진화론을 믿는다. 이 사람은 영국의 저명한 자연인류학자입니다. 아서 키스라고 하는.
한마디로 진화론은 인류의 기원을 풀기 위한 하나의 학문이며 믿음이 없이는 존재할 수 없는 이론입니다. 실험과 증명이 불가능한 추론이 법칙처럼 기술되는 과학 교과서는 반드시 시정되어야 합니다. 150년째 끝없이 수정되는 진화론 역시 한낱 가설이지만 우리 학생들은 원하든 원치 않든 과학 시간에 진화론만을 배웁니다. 다른 이론을 배울 기회도 빼앗긴 학생들은 10년 가까이 배운 진화론적 세계관을 지닌 채 매년 60만 명씩 졸업해 사회로 진출합니다. 학생들이 배우는 과학 교과서의 내용들에는 조작된 것과 오류로 드러난 것, 낡은 이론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기성세대들에게도 익숙한 오스트랄로피테쿠스와 네안데르탈인 등의 원시인류, 헤켈의 배 발생도, 생물 계통도 등이 모두 조작이거나 오류, 실제 현상과 다른 빗나간 예측 등이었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나오는 이분은 리처드 도킨스라고 하는 영국의 대표적인 진화론 학자입니다. 만들어진 신이라는 책을 쓴 사람으로 아주 유명합니다. 이 사람한테 기자가 가서 돌연변이를 통해 새로운 유전자가 발생한 사례나 진화의 중간 과정이 있다면 제시해달라라고 질문을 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를 들어 원숭이가 사람 됐다면 중간에 뭐가 있을 거 아니냐? 중간 단계가 있다면 설명해 주라 라고 질문을 한 겁니다. 답변을 보시죠.
Can you give an example of a genetic mutation or an evolutionary process which can be seen to increase the information in the genome?
Can you just stop one? I think.
왜 우리 아이들이 증거도 없는 거짓말을 배워야 되는 것일까요?
이해되십니까? 교과서 편찬해야 된다고. 적어도 진화론을 가르친다면 창조론도 같이 가르쳐서 배우는 사람이 선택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고 지금 굉장히 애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직 잘 인정되지는 않고 있습니다만은. 여러분들, 우리가 성경을 배우는 목적은 모든 거짓에서 벗어나며 인간이 가지고 있는 죽음이라고 하는 숙제를 풀고 참된 행복을 얻는 게 목적인 겁니다. 교회당 다니고 열심히 있는 종교인 되고 이런 개념이 아니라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왜 사람은 하나님을 배워야 할까? 자, 신명기 18장부터 보자.
신명기 18장 21절입니다. 신명기 18장 21절. 네가 혹시 심중에 이르기를 그 말이 여호와의 이르신 말씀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리요 하리라. 만일 선지자가 있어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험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의 말씀하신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방자히 한 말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 말지니라. 어떤 사람이 말을 합니다. 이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어떻게 알 수 있냐? 아무나 이거 하나님 말씀이야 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걸 어떻게 알 수 있냐? 여기 22절에 답변이 있죠. 만일 선지자가 있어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험도 없고 성취함도 없다면. 증험은 직접 경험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성취는 예언이 앞에 있습니다. 말한 대로 이루어졌다, 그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을 쉽게 얘기한다면 만약에 증인도 있고 증거도 있다면 하나님 말씀이다. 그러나 증인도 없고 증거도 없다면 이건 그 사람이 자기 마음대로 말한 거니까 두려워하지 마라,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 성경은 증거를 가지고 있을까? 그걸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갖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벌써부터 아, 나는 믿어야지. 난 이번에 작정하고 하나님 믿을 거야. 좋은 마음인데 조금 여유를 가지시고 믿고 안 믿고는 나중으로 밀어놓고 정말 믿을만 하냐, 이 문제를 먼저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시편 139장을 찾아보죠. 시편 139장 13절입니다. 주께서 내 장부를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조직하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신묘막측하심이라. 주의 행사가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자, 여기 하나님께서 지금 시편 139편 작은 글씨로 표현된 걸 보면 다윗의 시 이렇게 돼 있죠. 다윗은 예수님 태어나시기 1000년 전 사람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3000년 전 사람인데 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 고백하기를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만드셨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창조주로 인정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왜 사람이 하나님을 배워야 되냐? 이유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의 짝으로 목적을 갖고 만들어졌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씀하는 거예요. 죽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은 살아있는 시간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목적이 주어져 있다는 겁니다. 그걸 자신이 모를 뿐이에요. 자, 성경을 보면 하나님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하나님은 영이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첫날이니까 좀 기본적인 지식을 말씀을 드릴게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영이 어떤 상태인지 잘 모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어요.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뭐가 없죠? 살과 뼈가 없으되 눈에 안 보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가 내 앞으로 지나시나 내가 보지 못하며 그가 내 앞에서 나아가시나 내가 깨닫지 못하느니라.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아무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자시니. 하나님은 사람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혹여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나 하나님 봤다 헛개비 받거나 잘못 본 거예요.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안 보이는 하나님을 어떻게 믿을 거냐? 그래서 성경이 주어진 거예요. 왜? 하나님은 지혜가 무궁하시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IQ가 무한대다 그 얘기예요. 그 지적 능력을 갖고 계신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지적 능력을 주셨어요. 왜? 인격적인 만남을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이 능력을 나타내실 수도 있고 기적을 나타낼 수도 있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인격적인 만남이에요. 자, 돈 많은 사람하고 결혼했어요. 돈 떨어지면 문제 생깁니다. 예쁜 여자랑 결혼했습니다. 사고 나서 얼굴 망가지면 문제됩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좋아서 그 사람 자체가 사랑스러워서 결혼했다면 돈 떨어져도 얼굴 모양이 바뀌어도 문제되지 않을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의 짝으로 만드셨고 성경을 주셨습니다. 왜? 인격적인 만남을 원하는 거예요. 자, 이 성경 안에 우리가 필요한 내용들을 담아주셨는데 좀 전에 읽었던 내용입니다. 어떻게 하나님 말씀이라고 하는 걸 알 수 있겠냐? 여기 증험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반대로 증험도 있고 성취함도 있다면 진짜라는 거죠. 먼저 할 것은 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어떻죠? 하나님께 중요한 건 이거예요. 그러면 자 보시죠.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받아서 기록한 게 이 성경이라면 우리는 성경 속에서 누구 지식을 볼 수 있을까요? 하나님 지식을 볼 수 있겠죠. 지식의 특징, 있는 척할 수도 없는 척할 수도 없어요. 지식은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정도에서 나오도록 돼 있어요. 그래서 무식은 탄로나는 거예요. 아무리 안 그런 척해도. 자, 아이들이 이제 유치원 다니고 이제 초등학교 저학년 들어가고 일기를 쓰기 시작합니다. 일기 내용이 아주 유치하죠. 왜? 내용이 거의 비슷해요. 저희 집 애들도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먹었다, 놀았다, 잤다. 날짜 바꿔주고 해 떴는지 비 왔는지 이것만 바꿔주면 됩니다. 그 내용이 거의 똑같아요. 근데 아이가 성장하면서 단어 구사가 많아지죠. 그리고 세련돼지기 시작합니다. 성장하면서. 아이가 일기를 썼어요. 교회당에 갔다. 우리 아버지 목사야! 자랑을 했다. 옆에 있는 친구가 얘기를 했다. 목사들이 그 모양이냐? 다음부터 조심해야 되겠다. 지식이라고 하는 게 그런 거잖아요. 감출 수가 없어요. 만약에 이 성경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라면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식을 발견할 수 있어야 돼요. 찾아보자 그 얘기예요. 맞다 틀리다 싸울 필요 없고 한번 알아보자 그 얘기죠. 그러니까 이 성경은 사람이 썼지만 하나님의 말씀 이렇게 부릅니다. 왜? 쓰기는 사람이 썼지만 내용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사해사본입니다. 1947년도 이스라엘 사해바다 옆에 쿰란이라는 동굴에서 발견이 된 이 성경들인데요. 자, 보시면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전 1500년 전부터 성경이 쓰여져서 예수님 태어나신 이후 100년까지 기록이 된 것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성경인데요. 예수님 태어나시기 전에 기록한 것을 구약이라고 합니다. 39권이죠. 예수님 태어나신 이후 기록된 것을 신약, 그리고 27권, 합이 66권입니다. 여기 약이라고 똑같이 들어가죠? 요거는 약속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구약, 옛날 약속, 신약, 새로운 약속, 그 두 가지가 합쳐져서 성경인데 이 성경을 기록할 당시 종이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짐승 가죽에다가 글을 기록을 하는데 이게 보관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원본을 손으로 옮겨 적는 겁니다. 그걸 사본이라고 말합니다. 앞에 필자를 뺀 겁니다. 필사본, 손으로 옮겨 적었다 그 얘기죠. 그 사본을 다른 나라 말로 옮겨 적게 됩니다. 그것을 역본이라고 하는데 앞에 번자를 뺀 겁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건 역본을 보고 있는 거죠. 한국말로 옮겨진 것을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사람들이 말하기를, 야, 이 사본을 많이 만들었는데 이거 옮겨 적다가 틀릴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사본 가운데 가장 오래됐다고 생각한 게 예수님 태어나신 이후 1000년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1947년도에 쿰란 이 사해 사본이 발견이 됐는데 이게 예수님 태어나시기 200년 전쯤 것으로 확인이 됐어요. 그러면 시간차가 1000년이 넘죠? 요 두 사본을 비교해 봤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요 밑에 설명이 돼 있죠? 사해 사본의 발견, 성경이 후대 몇몇 사람들에 의해 고쳐진 것이 아닌가 하는 의혹이 불식되다. 내용이 바뀌지 않았다는 겁니다. 쿰란 동굴이죠. 자, 사람이 옮겨 적었다 그러니까는요, 아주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규칙이 있어요. 옮겨 적을 때. 첫째, 소가죽이 아닌 송아지 가죽을 씁니다. 둘째, 죽인 송아지가 아니라 죽은 송아지 가죽을 씁니다. 졸다가 들으면 그게 그겁니다.
셋째, 하나님이라는 글자가 나오면 목욕을 합니다. 하나님이라는 글자가 나오면 붓을 바꿉니다. 구약에 하나님 관련된 이름이 40번 정도 나옵니다. 목욕 몇 번 해야 되죠? 예, 껍질 벗겨집니다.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목욕했는데 하나님 그럼 또 해야 돼요. 금방 했는데. 붓도 또 새로 바꿔야 됩니다. 이런 규칙이 있다는 거죠. 두 명이 지켜보는 앞에서 씁니다. 쓰고 난 다음에는 글 획순 숫자 하나하나씩을 다 셉니다. 그리고 만일 쓰다가 틀리게 되면 틀린 부분을 도려내고 다시 씁니다. 짐승 가죽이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이라는 글자가 틀리면 얼만큼 썼든지 다 폐기하고 다시 씁니다. 쉬울까요? 이게 보통 사명감 갖지 않으면 못하는 겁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읽어보라. 이것들이 하나도 빠진 것이 없고 하나도 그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하셨고 그의 신이 이것들을 모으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성경이 기록되고 모아지고 보존되는 뒤에는 누가 계시다는 거죠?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왜? 우리는 일반적으로는 자연을 본다든지 양심을 생각한다든지 또는 삶 속의 경험들을 통해서 신이 있겠다 이걸 느껴요. 그런데 구체적으로 알 수 있는 방법은 성경밖에 없어요. 신이 있겠다, 그거는 개인적으로 다 차이는 있지만 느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옛날 어르신들도 임사호천이라고 말하잖아요. 아내가 큰 병에 걸렸어요. 하나님도 안 믿었던 사람이 살려달라고 빌어요. 병원 기도실에 가가지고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를 해요. 살려만 주시면 제가 하나님 믿겠습니다. 기적적으로 살아났어요. 믿을까요? 예, 물론 잘 아시는 대로 안 믿습니다. 언제 그랬냐 싶죠. 예, 우리 큰 동서래요. 사람들 마음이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느끼는 것 가지고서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갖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성경만이 하나님을 구체적으로 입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이 기록되고 보존되는 건 하나님의 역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직접 지켜주시는 거예요. 그걸 확인해 보자, 그 얘기입니다.